경기 시흥에서 70대 노모가 교통사고 후유증으로 25년째 누워 지내던 40대 아들을 목 졸라 살해하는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시흥경찰서는 30일 아들을 살해한 혐의로 A씨에 대해 구속영장을 신청했다고 합니다. 경찰에 따르면 A씨는 이날 오후 1시께 시흥시 자택에서 아들 B씨를 붕대와 도복띠로 목졸라 살해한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A씨와 함께 사는 딸은 오빠가 숨져 있는 것을 발견해 119에 오빠가 목을 매 자살했다고 신고했다고 합니다. 그러나 현장에 출동한 경찰은 시신에서 목을 맸을 때 나타나는 사건이 보이지 않는 점을 수상히 여겨 A씨와 딸을 추궁했습니다. 결국 경찰은 A씨로부터 아들을 살해했다는 자백을 받아냈다고 합니다. 경찰 조사 결과 B씨는 25년 전 버스에 치인 뒤 뇌손상 때문에 몸을 거의 움직이지 못한 채 누워서 지내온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A씨는 그동안 아들을 보살펴왔지만 최근 자신도 허리와 다리 통증 등으로 아파 병원 치료를 받기 시작하면서 아들을 살해할 생각을 품게 된 것으로 조사됐다고 합니다. A씨는 내가 죽으면 보살피는 사람이 없어 시설에 보내질 텐데 거기 가서 맞지나 않을까 걱정된다는 생각으로 아들을 살해했다고 진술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또한 경찰은 A씨와 딸 등을 상대로 자세한 사건 경위와 동기 등을 파악 중입니다.